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함수의 활용 부분에서 방정식과 부등식에 활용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적분 1에서도 똑같이 다 했었던 얘긴데요. 사실 지금 도함수의 활용 부분에서 우리가 미적분 1에서 했었다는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만큼 사실 미적분 1이나 미적분 2나 나오는 내용은 사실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서 함수가 조금 더 복잡해지고 그리고 미분과 적분 부분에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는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것만 사실 다르고 활용되는 부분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단 방정식과 부등식에 활용되는 부분에 대해서 똑같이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우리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사실 우리가 함수랑 x축과의 교점, 함수의 그래프랑 x축과의 교점, 이 개수랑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미적분 1에서 배웠습니다. 사실 여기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방정식 fx는 0, 이 방정식의 실근은 사실 y는 fx의 그래프랑 x축의 교점의 x좌표랑 같습니다. 따라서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그게 바로 방정식 fx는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랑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fx는 gx랑 같다라는 이 방정식의 실근도 y는 fx, y는 gx, 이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을 함수로 이렇게 나타냈을 때 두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랑 같게 되고 결국에는 교점의 개수랑 이 처음에 얘기했었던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랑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사실 미적분 1에서 여러분들이 배웠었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확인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136쪽으로 가도록 합시다. 136쪽의 문제 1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얘는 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fx로 놓거나 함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y는 4, 얘랑 뭐 만나는 점 이걸 구할 수도 있고, 이 4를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4 여기까지 fx로 놓은 다음에 걔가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여러분들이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시고, 그 밑에 예제 1번을 보시면 예제 1번은 방정식 lnx-kx는 0, 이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근이 서로 다른 게 두 개가 나오도록 하는 그러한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여기에 lnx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단 x는 0보다 크다. 이 조건을 여러분들이 먼저 짚고 넘어가시고 이 방정식에서 약간의 변형을 할 겁니다. Kx, 마이너스 kx를 넘겨서 lnx랑 kx랑 같다. 그리고 양변을 x로 나눠서 x분의 lnx랑 k랑 같다. 이렇게 방정식을 변형을 합니다. 이렇게 변형을 하면 뭐가 좋냐면 우리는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따라서 x에 대한 것만 좌변에 남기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k를 이렇게 우변의 다른 방향을 이렇게 서로 구분을 한다면 이제 y는 x분의 lnx 이거의 그래프랑 y는 k 이 직선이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바로 두 개가 되게끔 하는 그런 k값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x에 대한 것만 우리가 놔두게 되면 그래프를 그리기가 더 수월해지는 거죠. 그래서 fx는 x분의 lnx 이걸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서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도록 합시다. 그럼 f'x는 x제곱분의 1-lnx 얘가 되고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은 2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f'x가 0이 되는 x의 값 2를 중심으로 f'x의 부호를 따져보면 0과 2 사이에서는 값을 대입해보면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2보다 큰 데서는 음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위에 f'x의 식에서 1-lnx 이거의 부호만 여러분들이 따져보셔도 사실 이 f'x의 부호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x는 2의 왼쪽과 오른쪽에서 증가하고 감소하고 이 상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2에서는 우리가 극대값을 갖게 되고 극대값은 2를 여기 함수식에다가 대입하면 2분의 1이 바로 극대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x가 양의 무한대로 갔을 때 fx의 극한값을 따져보면 x가 한없이 커졌을 때 과연 fx가 어떻게 될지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x가 무한대로 가면, 양의 무한대로 가면 x분의 lnx는 극한값이 0이 됩니다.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그 이유는 밑에 분모랑 분자의 변화를 보면 분모랑 분자 뭐가 더 빠르게 증가를 하냐면 x가 더 빨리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분모가 더 빨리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극한값은 0이 되죠. 그 다음에 x가 0의 오른쪽에 가까워질 때 fx의 극한은 음의 무한대가 되게 됩니다.
음의 무한대. 왜냐하면 얘가 훨씬 더 한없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보시면 일단 0부터 2까지는 계속 증가를 하죠. 그쵸? 계속 증가를 하다가 2분의 1까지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 2, x는 2를 기준으로 해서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근데 감소를 하는데 어디까지 감소하냐? 2, 0. 0으로 가까워지기 때문에 점근선은 이제 x축이 되겠죠. 근데 이제 얘랑 y는 k라는 직선이랑 두 군데서 만나려면 바로 극대값인 2분의 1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두 군데서 만나고, 근데 이 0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한 군데서밖에 만나지 않겠죠. 따라서 우리가 k값은 0과 2분의 1 사이에 있어야, 2분의 1 사이에 있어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고 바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는 k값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문제 2번과 문제 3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137쪽으로 넘어가면 이 도함수가 부등식에서 이제 활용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얘도 사실 미적분 1에서 했었던 얘기입니다. 미적분 1에서. 어떠한 구간에서 부등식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성립하는 것을 여러분들 증명을 하려면 그 주어진 구간에서 fx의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나머지 값들은 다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왜냐하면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증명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뭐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어떠한 구간에서 얘를 증명하라. 그러면 fx의 가장 큰 값이 0보다만 작거나 같다 이런 얘기만 하면 나머지 값들은 다 최대값보다 더 작거나 같을 테니까 이 부등식이 또 증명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부등식을 증명을 하면 된다. 그런데 이 최대값, 최소값 이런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우리가 극대값, 극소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도함수가 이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함수의 활용, 미적분에서 우리가 다루는 얘기인데, 만약에 부등식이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 어떠한 구간에서 얘를 증명을 하라. 이런 부등식이 나오게 되면 gx를 이항을 하면 되겠죠. 좌변으로 이항하면 fx-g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fx 빼기 gx를 hx라고 놓으면 우리가 이제 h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등식을 증명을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위에서 했었던 이 얘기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등식을 증명을 한다.
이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예제 2번. 예제 2번은 x가 0보다 큰 데서 부등식 ln 1 더하기 x가 x 빼기 2분의 1 x제곱보다 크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성립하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우변에도 x에 대한 게 있고 좌변에도 x에 대한 게 있기 때문에 둘 다 우리가 한꺼번에 변화를 볼 수가 없어서 한쪽으로 다 몰아봅시다. 그래서 x 빼기 2분의 1 x제곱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ln 1 더하기 x 빼기 x 더하기 2분의 1 x제곱 이 0보다 크다. 이러한 부등식이 됩니다. 여기에서 좌변을 fx라고 놓는 거죠. 그 다음에 f'x 도함수를 구하면 ln 1 플러스 x는 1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1 x제곱은 x, 통분하면 1 더하기 x분의 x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x가 0보다 큰 데서는 이 f'x라는 도함수는 항상 0보다 크죠. 왜냐면 분모 분자 둘 다 0보다 크잖아요. 따라서 f'x는 0보다 크기 때문에 x가 0보다 큰 데서는 계속 증가하는 증가함수가 되고, 결국에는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가장 작은 값은 어디서 갖게 되냐면 이 0 근처에서 갖게 됩니다. X가 0보다 큰 데서 계속 증가할 거기 때문에 제일 시작 출발하는 지점에서 우리가 가장 작은 값을 갖잖아요. 따라서 0을 아까 여기 fx에다가 0을 대입을 해보면 0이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x가 0일 때 f0가 0이기 때문에 fx가 0이기 때문에 fx는 이 0보다는 항상 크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x가 0보다 큰 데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x가 0보다 클 때 부등식 ln 1 더하기 x는 x 빼기 2분의 1 x제곱보다 크다라는 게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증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처음에 우리가 출발할 때 핵심은 이렇게 x가 좌변에도 있고 우변에도 있는 경우에 한쪽으로 이항을 해서 우리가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증명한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수업 시간에 혹시 이해 안 되는 게 있으면 꼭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그 밑에 문제 4번과 생각 넓히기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발표도 하시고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